네, 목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오 장, 사백십오 장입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사백십오 장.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빛 심히 뜨겁고 또 심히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삼 절입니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없는 영광은 십자가 뿐이라. 아멘. 예, 전도서 팔 장 말씀입니다. 전도서 팔 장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내가 권하노라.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미 하나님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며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 왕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함이니라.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할 수 있으리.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변하나니 무슨 일에든지 때와 판단이 있으므로 사람에게 임하는 화가 심함이니라. 사람이 장래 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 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랴. 바람을 주장하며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모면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견뎌 없느니라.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보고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때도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 마음이 담대하도다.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세상에서 행하는 헛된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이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는 없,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다 같이 읽습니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살면서 이 불의한 사람들, 당연히 벌받고 심판받아야 될 사람들이 오히려 잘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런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정말 공의로우신가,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신가 이렇게 말을 하곤 하지요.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혜자가 보니까 아, 악인들이 오히려 더 승승장구하고 장수를 하고 또 오히려 의인들은 곤궁에 처하는 그러한 일들도 비일비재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그런 일에 과연 아무런 개입도 하지 않으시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지금 당장은 그렇게 보여도 결과적으로 어, 길게 보면, 그 끝을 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의로운 자와 악한 자들을 구별하시고 심판하신다는 것을 오늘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악인들이 승승장구하고 잘 될 때 우리가 그것을 부러워하거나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권능을 의심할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참 이게 어렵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내가 지금 힘들고 내가 고통스럽고 그걸 보고 있는 내 마음과 내 생각이 답답하고 어, 그럴 때가 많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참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거 말을 하지만 솔직히 그 부분에 대해서 의심스러울 때도 있고 또 그것 때문에 속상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입장을 바꿔놓고 조금만 생각하면 좀 쉽게 해결이 됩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도 악한 사람들의 손에 붙잡혀 죽임을 당하시잖아요. 그렇죠? 예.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세상의 주권자 중에 가장 높으신 분이시고 세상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예수님께서 악한 자들의 손에 사로잡히고 그들의 악한 행실 앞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심지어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했더라라는 것입니다. 예, 공의의 차원에서 보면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것이죠. 정의로우신 하나님의 차원에서 보면 어떻게 그러한 일들을 그냥 방치해 둘 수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그 죽음이 죽음으로 끝나지 않더라는 것이죠. 그 악한 자들의 그 악함이 결단코 승리하도록 하나님께서는 두시지 않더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생명의 주가 되게 하셨고 심판의 주가 되게 하셨다. 심판의 주가 되게 하셨다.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세상이 어떻게 한다고요? 심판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믿고 어떠한 형편이든지 신뢰하고 믿음으로 견디고 이겨낸 사람들은 그 심판을 어떻게 합니까? 뛰어넘어서는 것입니다. 심판받지 않습니다. 심판은 오직 예수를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배역하고 또한 부정한 이들에게만 해당이 되어지는 것이지, 예수 믿는 성도들은 심판을 뛰어넘는, 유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어, 때로는 어, 악한 자들이 높임을 받고 승승장구하는 것을 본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너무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손을 쓰시잖아요. 그렇죠? 예. 하나님께서 가만 두어도 그냥 때가 되면 어, 그 악한 자들을 당연히 멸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오늘 말씀에 보면 어, 왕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권력, 세상 권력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어, 권력에 대한 것이 어, 친권력적인 그러한 성향이 있어 보입니다. 즉 무슨 말인고 하니, 세상의 왕이나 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높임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로마서에서도 어, 세상 권력에 대하여서 순종하라, 복종하라 그렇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그냥 세상에 어떠한 권력이든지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 맞다라고 말을 하곤 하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권력과 권세를 맡기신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겠죠. 어, 오늘 하나님 오늘 말씀에도 마찬가지고 그가 이 절에 보시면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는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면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는 자로 맹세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왕에게, 그런 왕의 명령에 우리가 지키고 순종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여러분, 왕이 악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죠? 예, 아주 부, 부정하고 또 아주 어 그냥 요즘 말로 하면 사이코 같은 그러한 기질의 왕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왕들의 그 악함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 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항거하다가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요. 우리나라 어, 현대 역사도 그러한 일이 많이 일어났었습니다. 군부 독재에 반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거나 고통을 당하거나 또 지금까지도 그러한 여파로 어려움을 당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잘못된 것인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주신 권력을 남용한 사람들이 잘못된 것이죠.
하나님은 분명히 그 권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라고 하였는데 그렇지 못하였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추궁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또한 그러한 악한 일들을 행하는 자들을 향하여 우리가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공의를 지켜야 한다라는 것을 선포해야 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선지자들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선지자들이 많이 등장하잖아요. 그 선지자들이 한결같이 선포했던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왕이 실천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떠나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곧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드러내야 되는데, 우상을 숭배하고 악한 짓을 일삼고 할 때 선지자들은 그 왕에 대해서 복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선포합니다. 안 됩니다. 잘못된 길을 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어, 그 강력한 권세 앞에서 그들이 원하는 답을 주지 않고 오히려 고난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예레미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진흙더미에서 거의 인간, 인간의 취급을 받지 못할 정도로 고난을 당하는 그러한 일들도 비일비재하더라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교회도 마찬가지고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조건 권력을 가지고 있으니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 하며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은 그게 그렇게 옳지 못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하나님의 공의에 비추어서, 하나님의 정의에 비추어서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바른 길로 돌아오도록 선포해야 되고, 그 일에 교회가 어, 앞장서야 되지 않느냐. 그렇게 될 때에 그 어, 나라와 그 민족 가운데에 교회와 성도의 모습들이 더욱더 귀하게 여김을 받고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을 받는 통로가 된다라는 말씀이겠죠. 오늘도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중요한 모습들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들이 아무리 승승장구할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섭리하신다. 그리고 왕의 그러한 권세와 권력들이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바른 길로 나아가도록 우리가 해야 한다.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묵상하고 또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우리의 인생의 삶 여정 가운데에 더욱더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고 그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믿음의 성도와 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붙잡고 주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참으로 이 땅에 생기는 여러 가지 부조리에 대하여 다시 한 번 더 주님 생각하고 묵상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때로는 악한 자들이 승승장구하고 평안하고 장수하고 부강해져서 참으로 어, 참 신실하고 의로운 자들이 고통을 당하고 버림을 받는 것처럼 보여지는 참으로 이 참담한 현실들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살아계십니다. 주님께서는 섭리하시고 주님께서는 이끄시고 주님께서는 당연히 그 모든 것들을 통치하시고 주의 선한 뜻대로 합력하여 이루어 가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이러한 믿음으로 보게 하시고 주님 이러한 시선으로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주님이 행하심을 믿고 또한 그 주님의 행하심을 우리가 주님 신뢰하며 더욱더 굳건한 믿음으로 또 구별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일들로 인하여 주님, 주님을 부인하거나 낙심하거나 낙망할 것이 아니라 더욱더 뜨겁게 기도하고 부르짖고 주님 찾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역사하시고 주님이 이끄시고 주님이 바꾸시고 변혁하시는 은혜의 통로로 주님 교회가 세움받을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악한 자들의 거짓된 말들과 주님 왜곡된 말들이 참으로 이 세상에 가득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의 주의 아버지 분별, 판단들을 주님 무너뜨리고 허물어뜨리고 아버지 하나님 어둡게 하는 그러한 모든 악한 것들을 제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그 말씀을 통하여서 진리를 분별하고 주님 사리 분별을 잘하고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의 공의에 하나님의 정의에 편에 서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와 하나님의 아름다운 은혜를 선포하며 주님 세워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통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무더운 여름이지만 또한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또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린 모든 주의 종들에게 은혜의 은혜를 다하시고 능력의 능력을 다하시고 응답의 응답을 다하시고 기적의 기적을 다하여 주시옵시사. 오늘도 기도하는 그 큰 은혜, 큰 역사 주님 앞에 온전히 이루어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참으로 여러 가지 참담한 일들을 목격하고 또 악한 자들의 그 평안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디 계시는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지 때로는 참으로 우리의 마음에 흔들리고 있고 또 답답할 때도 있겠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모든 것 위에 통치하시고 또 행하시고 모든 것들을 또한 주의 선한 뜻대로 온전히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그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그 주님의 인도하심 앞에 더욱더 우리가 겸손히 엎드려 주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믿음으로 굳건히 세워주시옵시고 좌로나 우로나 흔들림 없이 오직 주님의 말씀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 더욱 굳건히 서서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의 자리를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옵시고 무더운 여름이지만 더욱더 강건하게 하시고 또 그 흘리고 따는 애쓰는 모든 것들이 주 안에서 아름다운 결실로 삶 가운데 풍성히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 더욱더 형통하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위로하고 치유하고 회복하고 온전케 하는데 아름답게 세움받는 우리 거룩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그래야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고 높임을 받아 하나님의 영광의 거룩한 증거로 살아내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질병 가운데 고통하고 있는 성도들을 주님 하감하시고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모든 암의 세포들과 모든 통증들과 모든 어려움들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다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말씀하여 주셨던 주님의 권능의 손이 임하셔서 모든 연약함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강건하여 더욱더 힘있게 주와 동행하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멀리 출타인 성도들이 있습니다. 군복무로, 직장으로, 학업으로 흩어져 있는 성도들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고 날마다 주님의 평강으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직장을 구하는 성도들 있습니다. 또 학업을 또 임용고시를 앞두고 준비하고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사업을 준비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모든 일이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결실로 가득 넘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다하여 주옵소서. 또한 무더운 여름 우리 수험생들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시고 지치지 않도록 주님 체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끝까지 그 맡은 모든 학업들을 잘 감당하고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육부서가 이제 여름 교육 사역을 앞두고 있습니다. 준비하는 데 차질이 없게 하시고 또 다음 세대가 이 귀한 교육 사역을 통하여서 믿음으로 말씀으로 또 굳건히 세움받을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며 몽골 선교가 앞, 앞두고 있습니다. 주님, 모든 참여하는 열여덟 명의 귀한 주의 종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맡겨진 사명들을 잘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행하실 주님을 찬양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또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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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